책상이 꽤 지저분해졌습니다. 그래서 인버전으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저는 오늘 날씨가 좋은 관계로 이 덥수룩한 머리를 좀 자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나간 김에 영화도 한 편 보고 오려고요. <laughs> 어디 한번 나가볼까요?
Are you gonna come and see whatever you wanna do? You know it's cool with me. Whisper in the dark.
오늘 볼 영화는 테넷입니다. 본다 본다 했는데 요즘 극장 가는 게 좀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. 큰 맘 먹고 가장 후미진 뒤쪽에 앉아서 영화를 보려고 합니다.
Tricks up my sleeve. You got some magic in ya.
그래도 마스크는 꼭 쓰고 테넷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.
If I had one in the lobby of the hotel down the street, tell everyone that you meet that I'm just chilling like a villain.
아, 역시 어렵다, 재밌다, 뭐 말들이 많았어요. 막상 직접 보니까 과거 크리스토퍼 놀란 작품들처럼 큰 스케일이 있다거나 뭐 굉장한 액션씬이 있지는 않았습니다. 물론 극장의 큰 스크린으로 보면 더 좋긴 하겠죠. 제 생각에는 오히려 이 영화의 재미는 다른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. 테넷을 봤는데요. 굉장히 재밌고 어렵기도 한 그런 영화였습니다. 아, 이걸 보고 나니까 다 거꾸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다 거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쉽지 않네요.
Are you gonna come and see whatever you wanna do? You know it's cool with me.
영화의 줄거리는 간단합니다. 정부의 요원이 시간을 거슬러서 전 지구적 테러를 막는다. 뭐 이런 뻔한 영화적 내용인데요. 이 작품이 신선하게 느껴지는 건 바로 인버전이라는 개념 때문입니다. 아무래도 이 해석 영상을 좀 유튜브에서 찾아서 봐야겠어요. 너무 어려워서 안 되겠어요.
Are you gonna come and see whatever you wanna do? You know it's cool with me.
해석 영상을 안 보고서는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집에 가가지고 해석 영상을 조금 찾아봐야겠습니다.
You come to play, don't you?
보통 시간여행은 어떤 기계로 들어가면 뿅 하고 과거나 미래로 가기 마련인데요. 인버전은 과거로 가기 위해서 그만큼 시간을 거꾸로 거슬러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3일 전으로 가기 위해서는 3일을 거꾸로 보내야 하는 거죠. 그 과정에서 인버전된 세계는 시간여행을 하는 제가 보기엔 모든 것이 거꾸로 움직입니다. 더 나아가서 물건은 떨어지는 대신 중력을 거슬러서 올라오고요. 동시에 시간여행자인 저는 그 법칙을 거스를 수가 있는 거죠. 아, 복잡하네요.
말로만 해도 이렇게 복잡한 설정을 감독은 어떻게 카메라로 담았을까? 영상을 만드는 제 입장에서는 그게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시도해봤는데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더 복잡하더라고요. 영화에서는 불을 붙이면 온도가 낮아진다고 합니다. 물을 끓이면 얼음이 되겠죠? 그래서 이 장면은 얼음을 불에 녹인 걸 거꾸로 재생한 겁니다. 이것까지는 어렵지 않은데요. 문제는 영상을 만들 때 보통 첫 장면은 풀 샷으로, 나중 장면을 클로즈업으로 할 때가 많은데 이 거꾸로 돌린다는 걸 생각하느라 미처 편집하는 것까지는 신경을 못 썼어요. 그래서 클로즈업이 먼저, 풀 샷이 나중에 나오게 됐습니다. 이것만 봐도 감독이 꼼꼼한 연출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영상에서 어떻게 보였으면 좋겠는지 그 장면을 먼저 상상한 다음에 그걸 반대로 뒤집어서 촬영을 해야 됩니다. 가령 이것처럼 캔에서 물이 거꾸로 잔에 담기듯이 보이기 위해서는 잔에서 캔으로 물을 따르는 걸 먼저 촬영하고 그걸 편집으로 rewind하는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. 무질서가 자연스럽다는 게 엔트로피의 법칙이자 이 영화의 메인 모티브입니다. 이 자연을 거슬러서 질서를 찾아가려는 모험을 그린 영화 테넷. 영화적으로나 연출적으로나 참 배울 게 많은 그런 좋은 영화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재밌는 영상도 한번 찍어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
You a lot. Hey.